인생의 낭만을 전해주는데요. 우리는 그 낭만과 함께 추억을 떠올리며 미소를 짓습니다. 작년 한 해 양팀이 우승과 함께 만들어낸 낭만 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화성FC입니다. 김진영 골키퍼가 장갑을 낍니다. 구대엽, 차우연, 김남성, 최명희, 임창석, 카이오 기자격으로 2라운드에 직행을 했고요. 그럼 이에 맞서는 원정팀 여주FC의 선발 라인업도 살펴보겠습니다. 차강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김준서, 최호창, 홍태기, 김경민, 이승준, 김준섭, 최영우, 윤보람, 황신영, 오성주 선수가 신봉섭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여주FC 했던 분위기의 반등을 노리고 있는데요. 과연 그 승부가 어떻게 될지 이제 잠시 후 만나보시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1대1인데요. 크로스 시도 맞고 굴절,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대 옆으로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오늘 경기 첫 슈팅을 기록하고 있는 여주FC, 그 주인공은 윤보람 선수입니다. 중원 지역에서 다소 거리가 멀긴 했습니다만 공간이 나오니까 지체 없이 슈팅으로 공격을 쪽 측면으로 볼을 전개합니다. 여기서 볼을 잃어버렸는데요. 여주FC의 공격입니다. 먼거리 다시 한번! 어허, 지금도 여주FC 볼을 뺏어낸 이후에 바로 슈팅까지 가져갔습니다. 지금은 이 과정이죠. 여기서 패스 제대로 동료에게 전달해주지 못했고 볼을 인터셉트했던 최영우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킥 올라오겠습니다. 왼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발 붙여주는데요. 뒤로 흘렀습니다. 일단 바깥으로 걷어내고 있는 화성의 여주FC의 코너킥 상황. 박스 안쪽에서 선수들끼리 엉켜 있었고요. 면 전달. 임창석 수비 한 명 앞에 두고 돌파를 시도합니다. 측면 크로스 넘겨줍니다. 반대편으로 길게 그대로 헤더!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화성FC 백승호 선수의 헤더. 이 헤더는 오늘 경기 화성FC의 첫 슈팅이었습니다. 첫 슈팅을 유효 슈팅으로 기록했던 화성FC의 일단은 오른쪽 선택. 왼발로 문전 한 번에 바라봅니다. 헤더! 다시 한번 김진영 골키퍼 잡아냅니다. 김진영 다시 한번 왼발 낮게 밀어줍니다. 툭 찍어 차주는데요. 박스 안쪽으로 전달이 되지 못했습니다만 루안의 오른발 들어갑니다. 루안의 득점! 화성FC 루안이 이번 시즌 마수거리 득점을 터뜨립니다. 전반 22분. 여기서 약간은 패스가 끊기는 듯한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세컨볼을 따냈던 루안.
집중력을 잃지 않고 박스 안쪽으로 슈팅을 꽂아 넣었습니다. 지금은 굴절의 행운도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식 기록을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만 일단은 루안 선수의 득점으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서 짧게 주고받습니다. 볼 살아있는데요. 다시 한번 왼발 붙여줍니다. 또 한 번 루안 헤더 막아내고 다시 이번에는 옆그물입니다. 아, 루안이 순식간에 멀티골을 노려봤는데요. 여기서 김창대 선수가 반대쪽에 있는 루안에게 정확하게 크로스를 보내줬고요. 루안의 헤더 차강 골키퍼가 막아냈고 2차 슈팅은 옆그물에 걸렸습니다. 패스가 살짝 길지 않았나 싶었는데 스피드로 볼을 쳐놓고 cutback까지, 하지만 김준서 선수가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cutback을 한 번에 길게 박스 안쪽 보내줍니다. 백헤더 여전히 볼 살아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돌고 있는데요. 오, 지금은 기묘한 자세에서 킥이 됐습니다. 바이시클 킥과 비슷한 자세, 그 이전 상황에서의 라인을 한번 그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주FC의 슈팅이 나왔습니다. 순간적으로 느린 그림이 나오는 사이에 여주FC가 슈팅까지 만들어봤던 장면. 뒤쪽에서 넘어오는 볼을 받아서 터치도 좋았거든요. 곧바로 슈팅까지. FC가 볼을 다 냈고요. 오른쪽으로 전달합니다. 한 번 더 앞쪽 밀어주는데요. 옵사이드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측면 크로스 시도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김준서. 아, 오늘 김준서 선수 크로스가 올라오는 위치 그 길목마다 서 있으면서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 공간 임창석 선수의 스피드, 그리고 박스 안쪽 동료를 향했던 크로스. 김준서 선수가 끌어내지 않았다면 뒤쪽에 루안 패스가 끊겼습니다. 가운데로 루안이 기다리는데요. 원터치 돌려줍니다. 어느새 박스 안쪽 그대로 왼발 막아냅니다. 일단은 걷어내고 있는 여주FC인데요. 소유권까지 획득을 합니다. 지금은 패스 미스가 나오고 루안이 원터치로 풀어줬고요. 박스 안쪽 김민석의 왼발이었는데요. 차강 골키퍼가 다리를 오므리면서 왼쪽으로 줄 곳을 찾고 있는데요. 왼발 낮게 깔아줍니다. 이번에도 박스 안쪽에 김민석을 바라봤는데요. 지금은 이승준의 수비였습니다.
자, 여기서 김창대 스루 패스, 김민석을 바라봤던 패스였는데요. 이승준의 클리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수비를 끝으로 양팀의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2024 코리아컵
시행을 보급 확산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아무 운동장이 아니라 우리 선수들이, 특히 유소년 선수들이 좋은 운동장에서 좋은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도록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저희 때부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규격의 천연잔디와 시설을 갖췄고 퍼포먼스 센터, 대규모의 컨벤션 공간,
을 맞추고자 노력을 할 텐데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떠나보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여주FC, 화면 오른쪽에 화성 보고 있습니다. 헤더 카이오가 한 차례 밀어냈고요. 다시 한번 트래핑 이후에 밀고 들어갑니다. 박스 근처 꺾어주고요. 아크 정면에서 오른발 슈팅. 왼쪽에서 여주FC 공격 한 번 더 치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크로스 시도. 김진영 골키퍼 잡아냅니다. 그런데 볼을 잡아낸 이영 선수와 여주FC 선수 한 명이 쓰러져 있습니다. 김준섭 선수의 크로스였고요. 박스 안 화성FC가 빠져나왔습니다. 루안입니다. 루안. 줄 곳이 많은데요. 선택지가 많이 있습니다. 루안 주춤주춤 루안 직접 가나요? 루안 내주고 박스 안쪽 cutback. 아하. 자, 지금은 화성FC가 아주 결정적인 기회를 맞이했는데 그 기회만큼은 날카로운 공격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여기서 루안 선수가 약간 생각이 많았던 것 같고요. 직접 슈팅을 때리지 않고 오른쪽 동료에게 밀어줬고요. 그리고 박스 안쪽 김창대 선수의 여주FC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손민영 선수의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고요. 수비 한 명을 앞에 두고 크로스 공격, 다시 왼쪽으로 넘어와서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김경민 선수의 이 크로스 측면으로. 자, 화성FC는 선수 교체를 2명 준비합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정준하가 빠져들어갑니다. 정준하의 왼발 크로스 반대쪽으로 길게 루안! 루안! 들어갑니다. 루안! 루안의 멀티골! 화성FC가 2대0을 만들어냅니다.
루안이 오늘 경기 전까지 득점이 없었는데 오늘 경기 전반전에 한 골 그리고 후반전에 한 골, 화성FC에게 두 골을 모두 선사하고 있습니다. 가져갈 수 있고요. 왼쪽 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이 정준하 선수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왼발 크로스까지 날카롭게 갔고요. 루안의 트래핑 그리고 넘어지면서 오른발 슈팅. 순간적으로 정준하 선수의 위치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수비수 등 뒤에 있었던 루안 크로스를 이어받아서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스코어 2대0. 화성FC가 두 골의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같은데요. 여주FC 공격입니다. 소유권 잃지 않았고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옆으로 벗어납니다. 확실하게 찬스가 왔을 때는 마무리를 지어주고 있는 황신영. 수비수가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발을 바꿔가면서 템포를 빼앗고 슈팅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이 킥이 높게 떠올랐고 박스 안쪽에서 경합이 있었는데요. 세컨 볼을 잡아내는 과정에서 김진영 골키퍼와 그리고 역습으로 나가는 화성FC인데요. 가운데를 거쳐서 가고 있습니다. 첫 터치 가져간 강태원 오른쪽 루안에게 루안 꺾어줍니다. 반대편 브리또 걸리지 않습니다. 교체 투입된 브리또를 보고 루안이 반대쪽으로 보내줬는데 브리또의 발끝에 걸리기 전에 수비가 끊어냈습니다. 루안도 욕심부리지 않고 내줬는데요. 몸을 날리면서 브리또를 향한 패스를 떨궈줬는데요. 이 볼이 상대에게 흘렀습니다. 빙글 돌면서 포스트 플레이 뒤로 올랐어요. 한 번 더 왼발 살아있습니다. 선수들이 지금은 화성FC의 압박에 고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브리또의 슈팅, 화성FC의 공격. 순간적으로 많은 숫자가 여주FC 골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옆그물입니다. 지금은 임창석 선수의 슈팅으로 보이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오른발 슈팅. 골망을 흔들긴 했습니다. 브리또가 압박을 가해봤고요. 다시 왼쪽 측면에서 공격을 펼쳐봅니다. 사이공간 넣어줬고요. 연결이 됐어요. 반대쪽으로 꺾어주는 패스. 하지만 동료의 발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접고 반대쪽으로 빠져들어가는 동료를 향해 전달해줬거든요. 그리고 cutback 패스였는데 가운데로 전달, 루안 빙글 돌면서 반대쪽으로, 하지만 이 패스 여주FC에게 흘러갔습니다. 오, 또 한 번의 패스미스, 브리또 에서 상대가 압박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안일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브리또의 왼발 유효 슈팅까지 따내는 쪽은 화성FC. 김현태가 오른쪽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이겨냈습니다. 화성FC의 공격 이어집니다. 브리또 넣어주고 그러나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브리또가 몸싸움을 이겨냈고 바깥발 밀어주면서 박스 안쪽에 있는 류수혁에게 패스를 건넸는데요. 그리고 전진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공간 바라봤습니다. 정확하게 전달. 브리또 수비와 1대1 브리또 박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브리또 한번 휘젓고 왼발로 막아냅니다. 차강 골키퍼 슈퍼 세이브. 오른쪽에서 브리또가 볼을 잡아내고 수비 한 명을 앞에 두고 자신감 있는 드리블, 그리고 왼발 in front 감아차기까지. FC도 그렇고 여주FC도 그렇고 찾아온 기회는 날카로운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 기회를 더 살렸던 쪽은 화성FC가 됐고요. 박스 안쪽 루안 오른발 터닝 슈팅은 골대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한 번 더 앞쪽으로 보내주는데요. 머리에 맞춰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주심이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2대0. 2024 하나은행 코리아컵 화성FC와 여주FC의 2라운드 맞대결. 홈팀 화성FC가 루안 선수의 멀티골에 힘입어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화성FC는 코리아컵 3라운드로 향하게 되는데요. 코리아컵 3라운드에서는 강원FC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원FC 상대로 2022년 0대2 패배를 기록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한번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자, 화성FC가 루안 선수의 멀티골에 힘입어 여주FC를 2대0으로 잡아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만 중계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이민.